얼마 전까지 지구를 지켰던 남자가 지금은 경찰서 취료실에 앉아 있습니다. 담당 형사가 사건에 대해 물어보지만 역시 주인공답게 묵비권을 행사한 바로 말합니다. 그것도 줄줄 흩어집니다. 당황스러워 보이는 형사 양반. 그가 어떻게 경찰서에 오게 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인공 앨런 튜링이 한 남자를 찾아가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Now it says here you were a bit of a prodigy in the maths department. But I'm not sure right. I can evaluate that, Mr. How old are you, Mr. Turing? And how old were you when you became a fellow at Cambridge? 앨런 튜링은 대학 교수이자 수학자였으며 수학 수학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고 어린 나이에 많은 걸 이뤘네요. 부럽습니다. 1939년 히틀러의 기기가 일으킨 2차 세계 대전 당시 연합군은 독일군의 지속 공격 날짜, 비밀 수송 내용, 잠수함의 위치 등 전쟁이 모든 게 담겨있는 암호화 기계인 이니그마라는 기계를 얻는 데 성공합니다. 이니그마만 해독하면 전쟁을 끝내는 건 시간 문제였죠. 하지만 연합군은 암호를 푸는 데 계속 실패하고 전국에 암호를 풀수 있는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그래서 앨런 주령을 포함한 암호 해독 전문가들이 모인거죠. 하지만 이니그마는 매일 아침 6시에 초기화되고 설정 가능성이 1회 5천경이나 됩니다. 과연 풀 수나 있을까요? 엘런 튜닝은 이니그마를 해독하기 위해 기계를 만드는 중입니다. 엘런은 지나치게 똑똑해서 그런가 사회성이 많이 부족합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못 믿었고 차라리 그 자금으로 자기가 개발 중인 기계 부품을 사달라고 합니다. 부품 가격은 현재 시대 기준 90억 정도입니다. 미쳤다고 90억을 허락해 주겠습니까? 하지만 이니그마를 풀기 위해선 꼭그 기계를 만들어야겠다며 상관의 상관을 찾아갑니다. 찾아간 상관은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90억을 지원해주고 앨런을 총책임자로 명령합니다. 앨런한테는 개꿀인 부분이죠. 고고. 앨런은 부족한 인력을 대체하려 자기가 맴 겁나기 어려운 퍼즐 문제를 주제로 사람을 선발합니다. 겁나게 어려운 문제를 내놓고, 자기도 8분 걸리는 걸 6분 안에 풀라고 합니다. 역시 아무도 못 풀었네. 바로 나옵니다. You finished? Yes. And what is it that we're really doing? We're going to break an unbreakable Nazi code and win the war. Oh. Careful, will you? It's <laughs> not a toy. Funny. Looks like a toy. Bloody great hundred thousand pound one. 드디어 90억짜리가 도착하고 여전히 사회성이 부족한 우리의 앨런씨 매일매일 열심히 암호를 풀고 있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암호는 안풀고 맨 기계만 만지고 있는 앨런이 꼴보기 싫은 동료들 음? Bloody! It, you! It, you, it, you, it, you! don't! Stop! You arrogant bastard! You could help us. You could make this go fast, but you won't. Get off. Let's go. What's happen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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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don't touch don't that! That's my desk. <목소리가> 심지어 엘런은 스파이로도 의심을 받습니다. 당연히 스파이는 아니었지만 마음에 상처를 입습니다 머리는 똑똑하지만 부족한 사회성 때문에 동료들에게 미움을 사던 앨런 하지만 그에게도 든든한 지원군이 있었습니다. 클크 양의 말을 듣고 동료들에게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합니다. Thank you. I like apples. Yeah, look at this. 점점 종류들 또한 마음을 mm -hmm. 열기 시작합니다. Plugboard matrix diagonally, it will eliminate road positions five hundred times faster. That's uh, actually not entirely a terrible idea. I think that was Alan for thank you. 종료가 알려준 방법대로 설정을 바꿔 동작하니 기계는 작동이 잘 됩니다. 하지만 작동은 잘 됐지만 문제는 1회 5천경 가지의 설정 방법을 정해진 시간 내에 못 푸는 것이었죠. 90억짜리 기계를 만드는 데는 성공했지만 정작 암호를 풀지 못하는 앨런 튜링은 짤릴 위기에 놓입니다. 하지만 간신히 동료들 때문에 짤릴 위기에서 벗어난 앨런은. 처음으로 고맙다는 말을 하고 그들은 마지막 한달 안에 암호를 해독해야 합니다. b e 위기를 넘기고 암호도못 풀었으면서 뭐 잘났다고 술 한잔 하고 있는 앨런과 동료들. 양쪽에서 쌍으로 지랄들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다인 더러운 세상, 잘생김으로 그녀와 합석하는 데 성공하고, 그들은 서로를 꼬시는 말발이 장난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의 대화를 유심히 듣는 앨런은 무언가를 깨닫습니다. Well, each of his messages begins with the same five letters, C I L L Y. So I suspect that Silly must be the name of his. 드디어 단어들이 아닌 고정적인 단어를 찾는 데 성공합니다. Well, this black doesn't. What if, what if Christopher doesn't have to search through all of the settings? What if he only has to search through ones that produce words we already know will be in the message? 세 가지 고정 단어를 기계에 넣고 암호 기독을 해보는 앨런과 동료들. 과연 앨런 튜링은 암호를 완벽하게 해독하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영화 이미테이션 게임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